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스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신들의 배만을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아봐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한국의 저의 고향교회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 말로만 들었던 신천지가 고향교회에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잘 드러나지 않았고 그 문제가 무엇인지 몰랐지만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이 없는 말들을 만들고 그것으로 인해서 분쟁이 생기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공식적으로 있었던 이 성경 공부가 아니라 밖에서 그들만의 성경 공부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담임 목사님은 이 심각성을 깨닫게 되고 이 교역자 회의 가운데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까에 대해서 고민하게 됩니다. 이 결론으로 신천지 본부에 찾아가서 그분들을 파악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이것을 부목사님이 팀명으로 받게 되었는데요. 부목사님이 정말 영화를 찍는 것처럼 그 신천지 본부 맞은편에 차를 세우고 잠복하면서 그분들을 보기 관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몇몇의 성도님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고 이것을 교회에 알림으로써 그분들이 스스로 교회를 떠남으로써 이 모든 문제는 해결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로마서 마지막 16장에서 바울은 자신의 개인적인 문안 인사로 마치는 것처럼 보이다가 갑자기 17절로 들어와서 무언가 중요한 경고인 것처럼 이 로마 교회에게 마지막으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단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은 이 이단의 경고를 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그들을 잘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17절 말씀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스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과 달라 분쟁을 일으키거나 장애물을 놓는 자들을 조심하고 그들에게서 멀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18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의 본색을 드러냅니다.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신들의 배만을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이들의 모습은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습니다. 그들의 배를 섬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이익만을 챙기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아첨하고 유혹함으로써 이 사람들을 미혹하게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은 양처럼 보이지만 그 속은 노략질하는 이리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한국에서 길거리를 이렇게 걷다 보면 우연치 않게 이 도를 아십니까에 대한 사람들을 자주 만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 몇 번 만날 때마다 매번 거절했는데 이 하는 방법들이 늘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디 우체국 아시나요? 라고 시작하지만 오늘 얼굴색이 되게 좋습니다. 이 말을 계속적으로 연결하려는 그들의 모습 가운데 항상 거절하고 도망치듯이 가던 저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어느 날 제가 이들의 목적은 뭘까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정말 길을 걷다가 또다시 도를 아십니까에 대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화하고 싶다고 말하니까 그분들이 커피숍을 데려갔고 그곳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더 진지하게 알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어느 본부와 같은 집을 데려갔는데 그 집이 약간 이 무당집 같은 느낌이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거기 가서 어떤 대표 되시는 분이 저와 함께 마주 앉아서 대화하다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싶은데 그러려면 이 돈을 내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면서 아, 이들의 목적은 돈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속마음은 노략질하고 이리와 같은 그들에게서 바울은 조심하고 멀리하고 떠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의 경고 가운데 우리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해야 합니다. 19절 말씀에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이 1장에서 벌써 로마 교회의 소문, 믿음의 소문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한다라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 장 16장에서도 이것과 같은 고백을 하는데요. 바로 너희들의 믿음의 순종함의 소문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더 나아가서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내가 원한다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이것과 반대인 것 같습니다. 선한 데는 미련하고 악한 데는 지혜로운 세상. 말씀을 보니까 이 악한 데는 미련하다라는 표현이 이 원어적으로 보니까 악한 데는 순전하다, 순결하다라는 뜻으로 보여집니다. 우리가 말씀과 같이 악한 데는 순결하길 원합니다. 이 20절 말씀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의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을 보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 사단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이 사망의 권세를 깨시고 이기시고 이 무덤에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사단의 권세를 깨셨음을, 꺾으셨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 사단의 멸망은 결정돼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의 경고 가운데 우리는 복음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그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나의 복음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다른 복음이 아니라 내가 전하고 있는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은 이것은 지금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영세전부터 있었고 이것은 감추어져 있었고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구약에 있는 선지자들에게 계시되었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계시를 예수님에 대한 그 메시아에 대한 계시를 알고 있지만 저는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처음 설교한 말씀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4장에서 이 회당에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첫 번째 설교했던 말씀이 바로 이사야 61장 말씀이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더라. 예수님께서 이사야 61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을 말씀하시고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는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다 응하였다. 이 말씀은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메시아가 바로 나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신비의 계시, 그것은 복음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마지막 로마서 16장에서 마지막 끝에서 이 복음을 다시 말하는 것 같지만 바울은 처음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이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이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의 시작과 끝을 보면 복음으로 시작해서 복음으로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는 바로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신칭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신비, 그 계시, 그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것, 그것 또한 복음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우리가 복음으로 든든히 세워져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